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눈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에 맴도는 그의 촉촉한 목소리에.
내가 좋아하는 그 남자 도대체 누구길래 이렇게 나 들뜬 거니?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어떻게 생겼는지 무슨 일을 하는지 나는 너무나 궁금해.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더블 십이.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랜드마크 건설. 블랙홀 발생. 블랙홀 발생.
말하고 멀어질까 너무 두려워.
더블 이.
너를 잃기가 나는 너무 무서워. 말하고 멀어질까 너무 두려워.
오. My turn.
너를 잃기가 나는 너무 무서워.
더블 육.
Yeah.
My turn. 더블 십이. My turn. 십. 지금부터 기차역을 건설할 수 있어요.
좋아하는 마음에 떨리는 날들에 더없이 덧없이 마음이 커지고 두근대는 마음에 설레는 날들에 난 헤어나올 수 없어.
십. 랜드마크 건설. 나이! My turn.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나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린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오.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더블 십.
랜드마크 건설. 더블 십이. 랜드마크 건설. 구. Fortune 카드. My turn. 더블 육. My turn. 팔. 지금부터 기차역을 건설할 수 있어요.
Hey yo, man, we got the rhythm.
리듬에 맞게 몸을 맡겨 무얼 망설이는
Check.
My turn.
거야. 즐겁지 않니 신나지 않니 모두 함께 rhythm of life.
Yeah, one, two.
육.
스타일로 나와 이 도시를 흔들 거냐고 물어보면 대답은 간단해.
출발 랜드마크 건설할 수 있어요.
듣고 있는 네가 정신을 절대 못 차리게 듣고 난 다음 한 번 더 돌려 듣게 되게 디제이 rewind 한 번 더.
더블 십이.
얼짱 아가씨 몸짱 아저씨가 아니래도 춤을 추는 순간 넌 도깨비. 언니들의 이제부터 엉덩이를 흔들어 비트 맞춰 고개를 끄덕여 목을 부러뜨려 흔들어 좌우로 여자의 코드가 알고리 힘들었어도 쿵짝 비트의 소리 뚝딱 시작되는 도깨비의 놀이.
더블 사. 자, 출발합니다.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주저 말고 손뼉쳐 이 음악을 느끼고
십일.
주저 말고
Ayo, 힙합에서 breaking techno style, 힙합에서 popping disco style.
My turn.
마음대로 춤추는 your body rock 파트너 한 명을 잡고 make this party hot.
더블 십. My turn.
들을 때는 볼륨을 높여놔.
더블 십이.
볼륨은 maximum, just like that. Move your ass and what a rap phenomenal.
My turn.
라리다리 너 파티한 좋아하니 챙긴다면 스테이지로 튀어나와야지.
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Sound we go on and on.
지역을 인수했어요.
내가 새롭게 등장하는 랩 게임의 신동 느낀다면 여러분들의 핸드폰은 진동으로 맞추고 잔을 위로 자들이 켜. Everybody let's go.
오.
리듬에 맞게 몸을 맡겨 무얼 망설이는 거야. 즐겁지 않니 신나지 않니 모두 함께 rhythm of life.
My turn.
이 음악을 느끼고 싶다면
더블 사. My turn. 십.
더블 이, 더블 사. Yes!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사. 대박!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My turn! 십. 더블 십. 랜드마크 건설!
오후 세 시 잠에서 깼네.
자, 출발합니다.
목은 천금만금 어제 좀 달려서 시간에 녹음 밥도 제대로 못 먹어. 내 속은 난 괜찮아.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수가.
잘 나왔어. 곡은 열평 남짓 좁은 공간에서 쏟은 내 열정은 이제 곧 명예와 많은 돈을 만들어줄 테니까.
오.
지금껏 그랬으니까 쉴 수 없어.
My turn!
단 하루도 일 분도.
더블 십이.
멋진 작품 하나 나온다면 내 몸이 망가져도 상관없어.
My turn!
정신병에 걸려도 좋은 작품이 된다면 미쳐가도 난 상관없어.
더블 십이. My turn!
이 시대의 전설 모두의 인정. 음악계 큰형 그 말들은 나와 거리가 멀어. 하지만 지금도 밤새 가사를 적어 나만의 행복이란 문을 열어. 행복을 찾아서 한참을 날았어. 움츠린 모든 게 웃음 질 수 있도록 행복을 찾아서 한참을 참았어. 언젠가 모든 게 빛을 발 수 있도록.
구. Nice!
다시 처음처럼 사라져가도 나의 모든 것이 때론 한심하게 보여진대도
구.
나보다 먼저 예능에 나온 길이 보시면서 왜 너는 같이 안 하니? 내 친구와 어머니 혹시 이러다 내가 아닐까 걱정하고 계시지. 아직도 섬에 서른 넘은 난데 엄마 앞엔 아직도 난 어린데 어쩌면 그 이유가 가장 컸네. 예능이란 선택 이제 마음이 편해. 사람들은 말해 캐리 많이 컸네. 그래 누군가는 욕해. 하지만 내 부모 마음은 행복해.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그거면 됐지 뭘 무엇이 더 필요해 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언제나 난 집 밖을 떠돌던 섬. 난 부모의 자랑이 취향도 가슴에 새고 집에 갈 때마다 내가 사드린 신발은 아직도 새고 아끼지 말고 제발 좀 신어.
My turn! 더블 십. My turn.
말하면 행복의 문을 열어.
더블 십.
찾아서 한참을 날았어.
My turn.
움츠린 모든 게 웃음 질 수 있도록 행복을 찾아서 한참을 참았어.
오. 더블 십.
언젠간 모든 게 빛이 날 수 있도록.
랜드마크 건설.
다시 처음처럼 사라져가도
블랙홀 발생. 더블 십이.
나의 모든 것이 때론 한심하게 보여진대도
칠.
인생이란 마라톤, 가는 길은 달라도 언젠간 결국 하나로. 부족하게 살아도 채우는 재미에 살고 시련들이 많아도 견디는 맛을 알고 한 걸음 더 나가고.
랜드마크 건설.
내 인생은 왜 이래 말은 다 핑계.
블랙홀 발생. 기차역을 건설할 수 있어요.
인생이란 게임에는 포기하지 마 쉽게. 이 세상 눈을 감을 때 미련 없이 마지막 행복의 문을 열 수 있게.
My turn.
행복을 찾아서 한참을 날았어. 움츠린 모든 게 웃음 질 수 있도록.
사.
행복을 찾아서 한참을 참았어. 언젠가 모든 게 빛이 날 수 있도록.
더블 이. 더블 이.
포춘 카드.
My turn.
갑자기 걷다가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섬이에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웃다가 생각나
My turn.
꼭 잊을만
더블 팔.
기차 정비소.
괜찮을만 하면
My turn.
견뎌낼만 하면 도전합니다.
육.
그리워서 보고파서
십.
삼켜낸 눈물에 짓물려버린 나의 상처 위에도 세상 돋아나는 날이 올까요?
랜드마크 건설. My turn. 발생. 이럴 수가.
그대가 아주 잊혀질 날이 올까요?
더블 십이. 포춘 카드 공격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항상 어긋나기만 했었던 사랑이라서 내가 잊으면 돌아올까봐 잊을 수도.
이럴 수가. 더블 이. 랜드마크 건설. 블랙홀 발생. 자, 출발합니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스쳐가는 바람 같은 게
더블 이.
참을 수 없는 게 사랑입니다.
삼.
할만 하면 익숙할만 하면
My turn. 랜드마크 건설. 삼.
떠나갑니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이제는 다시 못 쓸 만큼 허물어져버린 아프디 아픈 나의 가슴 속에도 세상 돋아나는 날이 올까요?
더블 이. 육.
그대가 아주 잊혀질 날이 올까요?
My turn.
항상 어긋나기만 했었던 사랑이라서 내가 잊으면 돌아올까봐 잊을 수도 없죠.
십이. My turn. 더블 십이. 포춘 카드. My turn. 팔. 더블 십이. 십.
Oh no.
랜드마크 건설. My turn. 발생.
세상 돋아나는 날이 온대도 그대가 아주 잊혀질 날이 온대도 한 사람에게만 길들여진 가슴이라서 그대 아니면 어떤 사람도 수가 없죠.
자, 출발합니다. 장애물을 피해 기차역으로 이동하세요. 성공! 성공! 기차역 도착 성공! 블랙홀 발생. 더블 십이. 출발역을 원하는 지역을 My turn.
랜드마크 가요.
발생. 구.
J-Dog.
Yeah. World. Haha. Yes. Uh. Uh-huh. Uh-huh. Uh. D J, you don't stop. J-Dog, you don't stop. Jimbo, you don't stop. Say Y E.
주사위 던진 순서를 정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새로운 시작.
아니에요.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날 괴롭힌 것들 모두 살짝 잊자. 상처만 남기고 간 가슴에 후회가.
My turn.
하지만 이제 그만 자 활짝 웃자. 날 매일 밤 힘들게 만들던 고통과 그 기다림 뼛속까지 파고드는 단 한 편의 얼굴부터 약속까지 다 난 기억해.
더블 십이. My turn. 십일.
이제 난 그대와 함께 fly.
페스티벌 개최지를 선택하세요.
불을 붙여 내가 숨 숨을 쉬어. 언제고 다시 타올라 번질 거 나는 느껴. 처음부터 인생은 돌고 돌아 리듬을 타고 흐르는 내 모든 노래를 따라.
더블 십.
잡소리들은 fade out. 세상에 정해진 rule money make the world go round. 더 허나 내 인생은 내가 알아. 단 한 편의 드라마 이제 잘 라이터를 켜라.
십.
Light it up 열정의 불꽃을 태워. Light it up 숨겨진 잠재력을 깨워.
랜드마크 건설. 블랙홀 발생.
Light it up 마음속 자신감을 가득 채워. 라이터를 켜.
지금부터 기차역을 건설할 수 있어요.
자, 지금부터는 두 번째 시작. 내게 필요한 건 두둑한 배짱.
My turn.
가진 것 없이 일어서는 게 진짜 사나이 중에 사나이 멋진 남자. 나는 내 삶과 운명의 주재자, 내 육체와 영혼의 주인장. 다가 가지고 있는 자신감 일어나 달려가 어디든지 가.
더블 이. My turn.
It's time.
더블 십이.
많은 사람들이 부대껴 사는 세상 앞에 힘껏 부딪혀 그리고 싸워.
My turn.
젠틀맨 파워.
칠.
날 무시하는 사람 있음 소리쳐 덤벼. 지름길은 없어. 주먹을 불끈 쥐어. 이제 두 눈을 크게 떠. 저기 보이는 인생의 목표 그곳에 몸을 던져. 이제 라이터를 켜.
더블 십.
Light it up 열정의 불꽃을 태워.
Fortune 카드.
Light it up, yeah.
페스티벌 개최.
숨겨진 잠재력을 깨워, yeah.
구.
Light it up, uh. 맘속에 자신감을 가득 채워.
Yes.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라이터를 켜.
랜드마크 건설.
Let me add some flavor.
블랙홀 발생.
거칠은 벌판으로 달려가자.
페스티벌 개최.
나누자. 신나게 다시 한번 소리치자. 이제 라이터를 켜러 Let's do this one.
Yes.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블랙홀 발생.
원한 것이 바로 너라면 힘들 때 옆에 선다면 이제 같이 붙여버리라.
My turn.
향해서라면 원한 것이 바로 너라면 힘들 때 옆에 선다면 태워 불을 붙여 burn it up.
더블 십이. 이럴 수가, 이럴 수가. My turn. 더블 팔.
자, 출발합니다. 장애물을 피해 기차역으로 이동하세요. 성공! 성공! 기차역 도착 성공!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더블 십이. 더블 사.
페스티벌 개최!
더블 이. My turn. 더블 십이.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 카드 사용.
이럴 기차역을 건설할 수 있어요.
십일. My turn. 더블 이. My turn. 더블 사. My turn. 십일. 더블 십. 오.
자, 출발합니다. 장애물을 피해 기차역으로 이동하세요.
실패. My turn. 더블 십이.
출발역을 원하는 하세요.
랜드마크 건설.
더블, 사.
잊지 못하고 위로하듯 불어오는 바람에 잘가 인사하자. 우리만 다 그리고 말았어.